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10월 18일 KBL 국내 남자 프로농구 총 한 경기 중 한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85회차 대상 경기이고요. KBL 경기는 시간 관계상 두 경기 이상일 경우 랜덤으로 뽑은 일부 경기만 편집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평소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코멘트를 비롯해서 최종 픽 혹은 KBL 말고 다른 리그, 다른 종목 코멘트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10월 18일 화요일 19시 창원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창원 LG 세이커스와 전주 KCC 이지스의 시즌 첫 맞대결. 자, 시즌 첫 경기 삼성에게 패한 LG고 가스에게 승리를 따내면서 나름 신선한 KCC는 가스에게 승리를 따내면서 나름 신선한 충격들을 선보였는데, 사실 LG의 전력을 좋게 보는 사람들이 많은 올 시즌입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허울 좋을 뿐 내실이 다져지려면 시간이 더 필요하지 않나 생각하는데요. LG의 긍정적인 요소들, 이재도의 부상 후유증 탈피, 이관희 핸들로를 축소, 이승우 기량 발전, 기타 기대되는 선수들을 바뀐 감독이 어떻게 기용하는지, 이런 요소들이 버무려진다면 LG의 전력을 좋게 보는 사람들의 말대로 강력할 거예요. 올 시즌 LG는 강력할 거예요. 다만 그런 요소들이 이제 버무려지고 실제로 보여지는지를 보려면 전 LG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좀 두고 베팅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첫 경기였거든요. 일단 단순히 질 팀이 없어서 삼성에게죠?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삼성이 잘한 것도 먼저지만 LG가 못했어요. 그래서 좀 두고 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반대로 KCC 우려가 많았죠. 아무리 라거나 이승현, 허웅이 있다지만 전반적인 depth가 너무 약하고 약하지 않은 부분이 거진 없죠. 특히나 포워드 라인이 약하고 높이가 약한 부분은 오늘 경기에서도 LG의 약점을 꼬집지 못한다는 뜻이기도 한데, 글쎄요. 외곽에 포커스를 맞춘 장판이 저번처럼 3점이 소나기처럼 꽂혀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배팅 나가는 거는 위험하죠. 위험하죠. 단순히 KCC의 외곽 슛감 그것만 기대하고 배팅한다는 거니까 그렇게 그렇게 베팅하는 거니까 사실상 홀짝이나 다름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누가 아나요? 아무도 모르죠. 오늘 장판 선수들도 아직까지 몰라요. 경기 치러지기 전에는. 그리고 뭐 전반적인 경기력도 솔직히 합도 안 맞는 티가 엄청 났고요. 일단 첫 경기 가스를 상대로 이긴 거 잘하긴 잘했지만 좀 슛감이 좋았다. 좀 그것도 실력이지만 어느 정도 좀 운이 좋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는 요약하자면 LG랑 장판이랑 붙으면은 LG가 이기는 게 맞다. 허나 지금의 LG는 조금 더 보고 가야 할 팀이라 거르는 게 좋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즉 픽은 뭐 패스 5 LG 승 뭐 이런 식으로 잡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자 패스 또는 자 패스를 하면 돈을 딸 수는 없지만 잃진 않죠. 패스 5 LG 승 이렇게 나가는데, 이런 애매한 스탠스에서 LG가 정배당 그리고 저배당 받으면은 정배당까지는 괜찮은데 저배당 받으면은 무조건 패스겠죠. 근데 그렇게 확인한 배당은 LG가 홈에서 역배당 받았습니다. 이러면 저는 가치가 있다 생각하네요. 두 팀 모두 현 시점 시즌 초반은 당연히 합이 안 맞는 건 맞습니다. 같아요. 허나 그 합이 맞았을 때 고점과 폭은 LG 쪽이 훨씬 넓다 이거죠. 선수 구성 자체가 뭐 속공, 세트 오펜스 모두 가능해서 운영만 유연하게 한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대처가 가능하고요. 포워드 라인이 약하다는 이 뚜렷한 단점은 장판 같은 팀이 꼬집지 못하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depth가 달리는 장판으로서는 위에 말씀드렸듯이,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구성 자체도 LG를 카운터 칠 정도도 못 되고요. LG는 심지어 더 이상 마레이 혼자 끌고 가는 팀이 아닙니다. 자, 양팀 선수들 샷 컨디션, 특히나 외곽 위주로 풀어가는 장판 쪽의 샷 컨디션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양팀의 슛감이 같다. 오늘 양팀 모두 외곽 성공률이 한 30% 정도 된다 치자고요. 슛감이 같다 가정하면 LG 보는 게 맞죠. LG는 더 성공 확률 높은 포인트를 공략할 테니까요. 외곽이 아니고. 기대치가 높은 쪽을 공략할 장판이겠지만 LG는 성공 확률이 높은 쪽을 공략할 거예요. 그 차이죠. 자, 그런 상황에서 홈에서 역배당까지 받아버리니, 만약에 LG를 지금 거르는 게 맞는 타이밍이지만 베팅을 한다면 역시 LG로 가야겠습니다. 이게 제가 내린 픽이고요. 최종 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톡방에서 확인하시죠.
이상으로 10월 18일 KBL 국내 프로농구 국내 남자 농구 총 한 경기 중 한 경기 분석 프리뷰 마쳤고요. 자, 평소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라던가 최종 픽 아니면 다른 종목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아니면 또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가족방 참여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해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